지금 시장을 보면 대체 언제쯤 오를까 차트 보며 한숨 쉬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특히 XRP 가격이 이 달러 초반까지 내려오면서 더 빠지기 전에 정리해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도 계시겠죠. 하지만 여러분, 가장 힘든 이 순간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는 완전히 다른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대중의 공포 뒤에 숨겨진 거대한 기회, 그리고 부자들이 조용히 엑스알피를 사들이는 진짜 이유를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우선 현재 시장의 상황을 보셔야 하는데요. 시장은 하락하고 개인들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하락의 분위기 속에서 고래, 즉 기관과 큰손 투자자들은 지난 일주일 동안 무려 십일억 개의 엑스알피를 추가로 매수했는데요. 현재 시세로 약 삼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과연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들은 이 하락이 공포의 끝이자 새로운 상승의 시작이라는 강력한 신호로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최근 데이터는 아주 흥미로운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반 투자자들은 겁을 먹고 매도를 위해 엑스알피를 거래소로 옮기고 있지만 반대로 고래들은 거래소에서 엑스알피를 사들여 개인 지갑으로 빼내고 있습니다. 과거의 대규모 자금 이동은 매도 신호라는 공식이 완벽하게 깨진 건데요. 이건 단기 차익을 노리는 것이 아닌 장기 보유를 위한, 즉 기관 투자용 자산을 본격적으로 준비하는 신호탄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왜 그들은 하필 엑스알피를 선택했을까요? 엑스알피는 단순히 가격이 오르내리는 투기 자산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엑스알피의 진짜 가치는 빠르고 저렴하며 안정적인 국제결제 시스템이라는 본질에 있는데요. 이미 리플의 오디엘 시스템은 여러 금융기관에서 그 효율성을 입증했고, 최근 미국 통화감독청이 은행의 암호화폐 자산 보유를 공식 승인하면서 엑스알피가 실제 결제 수단으로 자리 잡을 길이 활짝 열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움직임이 있는데요. 바로 전 세계 중앙은행들의 중앙은행이라 불리는 국제결제은행 비아이에스가 주도하는 엠브릿지 프로젝트입니다. 이것은 여러 국가의 중앙은행들이 모여 디지털 화폐를 이용한 국제 결제 플랫폼을 만드는 거대한 실험인데요. 놀랍게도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엑스알피가 추구하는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과 정확히 일치하면서 새로운 금융 시스템의 구조가 엑스알피로 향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결국 투자는 정보 싸움이라는 거겠죠. 대중은 눈앞에 보이는 가격 그래프를 보고 공포에 빠져 매도하지만 모든 정보를 꿰뚫고 있는 세력, 즉 스마트머니는 바로 그 순간을 기회로 삼습니다. 그들은 단기적인 가격이 아니라 금융 시스템 전체를 바꾸는 구조의 변화라는 거대한 흐름을 보고 엑스알피를 매집하고 있는 것이죠. 때문에 남들이 공포에 떨 때 기회를 잡는 자가 진정한 승자가 됩니다. 이러한 구조적 변화에 방아쇠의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XRP 현물 이티에프입니다. XRP 이티에프의 등장은 단순히 하나의 호재가 아니라는 거죠. 이건 기관 투자자들의 막대한 자금이 XRP 시장으로 쏟아져 들어올 수 있는 합법적인 통로, 즉 수문이 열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미 우리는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 이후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실제 경험을 했죠. 때문에 XRP 이티에프는 그보다 훨씬 더 큰 파급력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엑스알피는 실제 금융 시스템에서 사용될 수 있는 강력한 본질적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비아이에스와 같은 거대 기관과의 잠재적 연결고리, 그리고 이티에프를 통한 무한한 자금 유입 가능성까지 품고 있죠. 이런 엄청난 가치에도 불구하고 현재 XRP 가격은 어떤가요? 고작 이 달러 초반입니다. 이건 명백히 역사에 기록될 역대급 저평가 상태이며 시장은 곧 엑스알피의 진짜 가치를 가격에 반영하기 시작할 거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바로 폭풍 전야입니다. 고래들의 매집은 거의 끝났고 제도권 편입을 위한 모든 준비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국제 결제 시스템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역사적인 변곡점의 중심에는 바로 엑스알피가 서 있다는 거죠. 이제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에 동참할 것인지 아니면 나중에 폭등한 가격을 보며 후회할 것인지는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엑스알피의 진짜 가치를 믿는다면 지금의 흔들림은 오히려 마지막 기회가 될 것이고 엑스알피의 폭등이란 파도는 이미 치고 있다는 거죠.